아침 날씨가 약간 흐리긴 했는데 그래도 아주 청명한 날씨입니다. 예, 어제 우리 김문수 후보님 토론회 하시는 거 잘 보셨죠? 예, 김문수 후보님은 역시 탄탄한 그 내공이 정말 탄탄하구나 이런 거 많이 느꼈고요. 그 다음에 권영국은 역시 오리지널 진실한 좌파구나. <laughs> 그렇죠? 제2의 이정미를 보는 것 같았어요. 예, 그리고 이준석도 토론 아주 잘했던 것 같아요. 이재명을 할 말을 못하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예, 이준석한테 이렇게 아주 꼼짝 못하던데요. <laughs> 예, 이준석도 우리 김문수 후보님과 잘 단일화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에 제가 한동훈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많이 비호감이었던 게 이준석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좀 많이 틀려졌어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많이 응원해 주세요.
응, 응.
김문수 후보님. 예, 어제 토론회 보셨죠?
그래요, 화이팅! 어제 현장 갔다 왔습니다. SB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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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셨어요.
이거 사진 보여줄까?
와, 와, 찐 우리 자유우파 국민이시구나.
응, 응, 응,
예. 토론회 직접 이렇게, 지금 제가 토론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와, 이렇게 토론회 갔다 오셨구나.
응, 응,
보니까 김문수 후보님이 정말 내공이 튼튼하시구나, 이렇게 느꼈죠.
응. 그렇죠. 응,
예, 그리고 권영국은 진짜 제2의 이정미를 보는 듯한, 예, 우리 김문수 후보님한테 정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예, 막말을 좀 퍼붓는 거 보니까 진짜 찐 오리지널 좌파는 권영국이구나.
응, 그렇죠. 그리고 어제 분위기는 저희 현장 분위기는 저희가 만약에 한 1,000명이라 그러면은 민주당 애들은 한 500명?
예. 네네. 네.
인원도 그래 우리보다 좀 약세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주 굉장히 분위기도 그렇고 활발했어요. 옛날에 윤석열 대통령 때도 저희가 그때 같이 현장에서 그 방송 토론회 있었는데요.
네네네네. 네.
그때보다도 더 분위기가 좋고 또 그 당시는 이제 주로 50, 60, 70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이렇게 2030들이 젊은이, 특히 윤 어게인들이 많이들 왔어요.
네. 네. 오, 2030이 많았어요? 윤 어게인이,
그래서 앞으로 분위기 좋았을 응, 응.
그리고 이재명이 어저께 이준석한테 엄청 밀리던데요. 말도 잘 못하고.
몰라, 우리는 그 뭐 듣는 건 보다 분위기에 응원하러 갔었기 때문에, 응원하러 했기 때문에, 왜냐면 입장할 때 이재명이는 지하로 들어갔는데, 우리 후보님은 따뜻하게 지상으로 이렇게 들어갔어요.
분위기가, 예. 오. 와.
그 차이가 많이 나는 거야. 왜? 이재명은 죄인이니까 지하로도 다니잖아.
<laughs> 죄인이니까 지하세계에서, 원래 지하세계에서 놀았던 사람이라.
예, 그럼 범죄자니까. 그렇죠. 범죄자니까. 그러나 우리 김문수 후보님은 끝까지 정정당당하게 큰 길로 입장을 했다.
예. 그쵸. 여지껏 살아오신 것도, 예, 군자 대로행이라, 예, 멋지게, 예, 청렴하게 살아오셨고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아유, 그렇게 고생 많이 하시네.
<laughs> 예, 손피케, 예, 예.
하여튼 제가 여기 서구갑이죠.
예, 서구갑이에요.
서구갑에 당협위원장 없잖아요.
어떻게 아셨나요?
예, 제가 원래 윤석렬 대통령 팬클럽 인천 대표였어.
예. 아, 그럼 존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부영이라고.
많이 들어봤는데?
예, <laughs> 그런데 여기 지금 없으니까 이렇게 당원들이 사실은 집행부에서 김문수 후보님을 끌어낸 게 아니라 우리 그 전에 윤석열 대통령 국민이 불러냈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러나 김문수 후보님은 당원이 불러냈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당원이 열심히 하셔서 그분의
예. 우리 당원 때문에 그냥 아예 이 국민의힘에서 완전히 우리 김문수 후보님을 그냥 버리다시피 했는데 우리 당원이 지켜준 거죠.
그렇지. 그렇죠. 그럼 당원이 불러냈잖아. 예, 하루 만에, 예, 하루 만에 불러냈죠, 다시.
그쵸? 하루 만에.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번에는 당원들 중심에 이 집행부는 뭐 그렇게 중앙에서는 별 믿을 게 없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 그 외롭게 싸우는데 많이 응원해 주시고 당원들이 해주셔야 돼.
예, 맞아요.
책임 당원들.
예, 제가 예, 그저께까지만 해도 우리 이순신 장군의 그 고독함을 김문수 후보님하고 비교를 해서 너무 처절하게 싸우고 있는 거에 대해서 너무 많이 힘들고 싶었는데 어제부터 지지율이 급상승하면서 야, 이제 되겠구나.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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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런 확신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문수 후보님의 장점이 너무너무 많아요. 단점은 하나도 없어.
<laughs> 예.
보니까는. 그래서 어저께 그 윤호겐도 찾고 젊은 애들이 그렇게 많이 그전하고 좀 더 틀려요.
아.
그래서 분위기도 그렇고, 음, 음,
예. 그리고 여사님도 어제 전라도 쪽에 인기 폭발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사람 보고 찍자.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자꾸 우리는 올라가는 추세니까 걔네도 내려가고, 그래가지고 더 열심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예, 예, 감사합니다.
당원들이 열심히 해주시면 돼요. 그럼,
아, 명함이라도 하나 있으면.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제가 출근 시간에는 새벽 6시 반부터 예, 열지대, 예, 맞아, 맞아.
제가,
제 페이스북에서 많이 뵌 것 같아요.
페이스북에서도 보고 제가 이제 좀 중앙에서 많이 이렇게 활동하고 우리 열진이 대표는 따로 있는데 두 사람이었는데 한 사람은 감옥 갔다 요번에 나왔고 김상진이라고.
아, 예. 예, 예, 예. 네. 아, 그 김상진 대표님 아시죠?
그리고 아, 그러니까 그래서 어저께도 같이 사진 찍고 나는 인천을 맡고 있었고요.
제가. 예. 아, 그러셨구나.
그 전에
그럼 집이 이쪽 근처세요?
서구 검단인데 사무실이 효성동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지하철 와갖고 다시 환승해서 버스 타고 가는 거야.
아, 버스를 타고. 오, 그러시구나.
어제 거기 갔다 오는 바람에 차를 안 가지고 갔어 지금.
아, 그러시구나.
예. 그래서 참,
저는 6시 한 반부터 8시 반 그 출근 시간에 그 계속 하고 있고요. 토요일, 일요일은 이제 정서진 중앙시장 그쪽에서 하고 있어요.
저 걱정을 많이 했어요. 제가 서구 갑에 지금 당협위원장이 없는데 어떻게든 하나 궁금도 하고.
예. 아, 예, 그래도 저희 그 시의원 구의원님들이 열심히 하고 계세요.
그래, 명함 하나 주시고.
예. 아, 지금 제가 명함은 없고 유튜브에 한 600개 올라와 있어요.
알아, 내가 얼굴을 알아.
공정숙입니다. 아, 알아요?
그래가지고 내가 어디서 여러 번 뵀어, 제가.
<laughs> 예. 예.
그래가지고,
할 때, 예, 구의원 했었고요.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저번에도 구청장 나온 그러다가, 근데 뭐든지 완팀으로 가야 돼.
아, 예, 예. 저쪽에 활동하, 예, 됐었어요. 예, 맞아요.
우리 보수 우파는 있지 분열하면 안 돼.
예, 예. 그쵸.
예, 조금만, 아마 지금 내가 정부할 때도 사실, 지금 오늘 부조화 그 변호사가 사퇴해요.
예. 아, 예.
자유통일당에. 그러면 그분들도 자유통일당에서 이제 또 우리 쪽으로 완팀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조금 자기가 안 맞더라도 보수 우파는 완팀이 돼 가면서 요번에 무조건 하지.
그쵸. 뭉쳐야죠. 예. 예. 예.
그렇지 않으면은 뭐 입법 독재지, 사법 독재지, 행정까지 하면은 이제, 이 나라는 앞이 안 보이는 거야.
그쵸. 상권이 완전히 장악됐죠. 그쵸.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자꾸 이렇게 이제,
예. 예, 맞아요. 예. 기호 2번 김문수입니다. 근데 저희 그 시의원 구의원님들이 정말 열심히 하고 계세요. 예.
그래, 하여튼 열심히 특히 없을 때, 자기 변호 없을 때, 그건 참 힘들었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있으면.
예. 네. 네. 예. <laughs>
그래요. 지금 저도 출근해야 되니까.
네, 너무 감사하고요.
그래.
조만간 한번 뵙겠습니다.
그래요.
예.
자, 화이팅!
네, 화이팅! 김문수 대통령 화이팅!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예, 좋은 하루 되세요. 기호 2번 김문수입니다. 예, 이렇게 열기가 뜨겁습니다. 우리 김문수, 기호 2번 김문수 대통령 확실합니다. 기호 2번 김문수입니다. 기호 2번 김문수입니다. 기호 2번 김문수입니다. 기호 2번 김문수입니다.
사회복지사님이시구나. 예.
나한테 굉장히 땄어. 이렇게 윤호에게 젊은 애들이, 응, 어제 현장에서 젊은 여자들이야.
이렇게 요즘에 어제, 아, 와, 멋지다.
20대. 마이크 대고, 응, 응,
멋지다, 멋지다. 그러게 또 대통령이 탈당하시는 것도 정말,
응, 마음 아프죠. 우리는, 응,
이제 더 큰, 예, 김문수 대통령 당선을 위해서 많이 내려놓으신 거죠.
응, 응, 젊은 애들이. 그렇죠.
그거 보면서 많이 또 많이 찡하더라고요. <laughs> 기호 2번 김문수입니다.
이거는 저기죠, 뭐,
예. 아, 그러시구나.
응.
집은 저 검단이시라 그랬죠?
그냥 검다.
예. 우리 또 이행숙 위원장님 또 열심히 거기서 하시잖아요.
인터넷 제가.
예.
저는 사실 계양 갑의 당, 저기 운영위원이에요.
아, 지금요?
예, 예, 예.
어제 그 계산 사거리에서 했어요. 선거 운동, 예.
뭐, 예, 했어요. 거기 했는데, 전 중앙으로 그냥 여기 그래서 거기서 회의할 때 여기서 하고, 제가 활동은 윤석열 대통령 총장 시절 때부터 했기 때문에, 예,
예. 음, 음.
2020년도부터 했기 때문에 많이 가슴이 아프죠.
그쵸. 탄핵을, 대통령 두 명이나 이 보수에서, 탄핵을 됐다는 건 정말 가슴 너무 아픈 일이죠.
그 제가 사실 삼각지서부터 해가지고 우리 삼각지 방어집회부터 해서, 그 다음에,
예. 아,
저기 관절에서 구치소에서 뭐 언제까지 하여튼 4개월 어떻게 지나갔는지 몰라 제가.
어, 그, 그러니까 한남, 우리 12월부터 해갖고, 그쵸?
4개월 동안 어떻게 지나갔는지 몰라 저는.
아, 제일 가슴 아팠던 게 한남대첩이 제일 가슴 아팠죠.
음, 음,
눈 이렇게 막 내리는 날.
그렇죠, 그렇죠.
아유, 은박지로 다 이렇게 이불 삼아서 있었고, 그런 우리 자유 보수의 그런 애국 시민들 때문에,
그럼. 근데 한 달 전에 문제지, 그게. 그들이 문제, 한 달 전이야.
근데 어떻게 과자 먹으면서 그렇게 유튜브 찍고 그런다는 게 정말 좀, 아, 너무나 속상해요. <laughs>
원래 한 달 전에 우리 열집에서 빠져나간 거야.
아, 그러셔요?
그렇게 잘 알지, 아주. 내 말은.
그렇구나.
그 과정을 작년에 당대표 선정 나가면서부터 이게 아주 분열이 돼가지고,
아유,
그렇게 된 거예요. 거기 아주 핵심 멤버들이 있어요.
예. 저는 당대표 우리 저기 원희룡 장관님 밀었었는데요.
나이 먹고. 음, 음.
원희룡 장관님이 이제 당대표 되셨으면 이런 탄핵 국면도 오지 않았었죠.
그렇죠. 아, 맞아, 맞아.
예. 너무 안타까워요.
그,
그런 거 보면.
근데 참 우리 당원들이 이제는 좀 많이 안 것 같기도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40%를 한동훈을 지지했다는 거가 아, 좀 그때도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반들고 한동훈이는 사실 저는 예측을 하고 있었어. 작년 4월 달부터요.
예.
총선 끝나자마자. 그래서 사실 총선 끝나고 제가 우려도 많이 했었고, 뭐 이런 상황이 될 거라고.
네.
근데, 그리고 나서 사실 이 우리 열지대 대통령 팬클럽에서는 사실 김상진이가 작년 총선 끝나자마자 바로 감옥에 갔어요.
음. 아, 그래서 또 이렇게 또 약간 그 한 축이 많이 무너진 것도 있었겠구나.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삼각지 지키는 사람이 없었어. 거기 방어 집회하는 사람들이.
아. 어.
그러고 나다가 공사하고 뭐 이러면서 이제 분열이 되면서, 예, 인천에도, 저기 서울 갑에 지금, 그럼 내가 이름 되면 다 알아.
음. 어.
그 사람들이 그쪽에 가가지고 같이 활동했던 사람들인데,
어. 기호 2번 김문수입니다. 예.
활동했던 사람들 거기 가가지고 그렇게, 사실 세력은 없어.
예.
그런 몇 사람 외에는 유튜브 몇 사람 외하고, 다 같이 활동했던 사람들인데, 거기 가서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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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돌아올 줄 알았는데 결국은 돌아오지 않는 <laughs> 그 강이 돼버렸지.
아. 아. 아.
지금까지도.
아, 돌아올 수 없는 강을.
지금까지도 그래.
아. 지금까지도.
그러니까 참 모르겠어요. 오늘부터 지원해준다 그랬죠? 그러니까 조건부로.
그래서 저희가 보니까 여기가 큰 현수막도 없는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문제야.
예. 그게 어제는 계산동에는 크게 그래도 현수막 이렇게 붙여 있었는데 이 서구 갑은 큰 현수막도 하나도 없어요.
그래.
그래서 빨리 현수막을 좀 또 해야지 되는데, 예. 이 없으면 이 몸으로 버틴다고 우리 그
아, 현수막이 없어요.
큰 대형 현수막이 없어야지. 이재명은 크게 그냥 두 군데 그 우리 캠프하고 또 이제 그 또 하나는 또 후원회 사무실 두 개 걸 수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대형 현수막 하나도 못 걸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도 했지만 당협위원장 없으니까 운영위원들도 없어요. 있잖아, 운영위원들은. 그렇죠?
예, 그래도 저희 지금 이제 이용창, 예, 시의원님 중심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열심히 하고 계셔요.
응, 음, 음,
그런데 이제 지원이 좀 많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예, 어제도 이제 저랑 통화했거든요. 그 유세차 그 음악 소리가 너무 그러니까 민원 들어올 거 감안해야 되거든요. 뭐 민원 때문에 음악 소리 안 틀어놓으면 안 되거든요. 좀 민원 들어올 거 감안해서라도 음악 좀 크게 볼륨 좀 높이고, 그다음에 이제 골목골목 유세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그게 좀 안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오전 오후 좀 스케줄 보고 제가 할 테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없으면 저라도 할 테니까 좀 부탁한다 했어요.
해야죠.
그래서 보고, 예.
그리고 지금 그렇게 하면 제가 우리
기호 2번 김문수입니다.
계양갑에서도 회의를 하면서 그런 건데 같이 연계해서 뭐냐면 이제 기독 종교 사람들 그 상대돼 가지고 여기서도 그 피켓을 들고 큰 돈 안 들어가니까 예, 차별금지법 반대한다 그걸로 가는 것도 굉장히 좋은, 우리는 그렇게 구성을 하고 있고 그렇게 준비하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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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손피켓은 누구나 18세 이상 누구나 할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리고 뭐 다 그리고
맞아요. 예. 차별금지법도 그 내면으로 들어가다 보면은 완전히 무슨 성평등이라는 이름하에 말도 안 되는, 예.
그렇지. 그러니까 그거를 이슈화해서 가면은 여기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는 저기 할 거야.
예.
우리는 14일 날 또 저기 우리는 또 수요일 날 또 행사가 있으니까 그러면서 같이 차별금지법 피켓 들고 같이 이렇게 하시면은 효과가 있을 거야.
예. 네네. 네.
그러면 계양 그것도 같이 이어서 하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그렇게 같이 이렇게 서로 이렇게 그 민주당에서 같이들 움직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도움을 받고 여기도 서구 갑이니까 서구 을하고 서구 계양 갑하고 같이 좋은 얘기 있으면은 정보 교환하면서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유, 하는 거 보면 대단해요. 예. 예.
예.
네네.
혼자만 이렇게 하는 것도 열심히 하지만 또 조직적으로 같이 움직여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그쵸.
예.
예.
이러다 보니까 차가 <laughs> 지나갔네.
왜 이렇게, 아, 그래요? 아, <laughs> 몇 번이에요?
<laughs> 12번, 저 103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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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0번.
아, 103번은 자주 오는데. 예.
예.
아, 사회복지사님이시면 그,
아니요, 저는 이제 그것만 딱 하려고 마음을 먹었다가 준비했던 거고, 그전에는 내가 다른 명함이 있었어.
예.
근데 그거는 내가 하고 이제 앞으로 이것도 근데 이제 몇 장 안 남았어.
예.
그래가지고 있었던 걸 그냥 하나 드리는 거예요.
아,
예. 명함 달라 그러니까.
예. <laughs>
사회복지사로 일하려고 내가 이랬던 건데, 좀 다른 거 자영을 하고 있고요.
아,
자영업.
그렇구나. 아, 자영업은 어떤,
여기 있잖아, 뒤에.
예, 아, 상조, 오. 그, 보람상조나 이런 것도 같이 비슷한.
그렇죠. 그런 거예요.
아,
예. 저희가 이제 그 아시겠지만, 여기 서구의 그 신세계 장례식장, 그 옛날 인춘 회장부터 잘 같이 해왔기 때문에, 예.
네네. 예. 아, 그 이지스 상조, 저 거기 그 회원이었었는데.
그래, 맞아. 그랬어요?
예.
맞아요.
네.
갈게요. 수고하셔.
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예. 기호 2번 김문수입니다.
기호 2번 김문수입니다. 예. 아유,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네요. 예. 예. 응원의 댓글 감사하고요. 예. 지금 지나가는 사람 찍은 게 아니고요. 같이 인터뷰했어요. 예. 지나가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뭐 찍으려고 그런 건 아니고요. 인터뷰 같이 하면서 대화했습니다. 네. 오늘 오후에 터진 중앙시장에서 예, 또 다시 한번 예, 인사 올릴 수 있으면 올리겠습니다. 예, 오늘도 화이팅! 김문수 화이팅! 예, 김문수가 대통령이 됩니다. 예, 우리 모두 손피켓 가로 25cm, 세로 25cm, 18세 이상이면 누구나 예, 손피켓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우리 손피켓으로 대한민국을 김문수 대통령으로 물들입시다. 예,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